마음씨 곱고 예쁜 지인께서 내게 매실을 주었다. 아, 깜빡 잊고 매실 씻고 물기 빼는 과정을 촬영하지 못했다. 생각나는 즉시 촬영을 시작했다. 25년도에 매실을 담그게 될 줄은 생각지도 못했다. 일을 잘 하지 못하는 나는 되도록이면 일거리를 만들지 않는데 이렇게 귀한 매실을 선물 받았으니 정성껏 씻고 물기를 빼고 이 매실을 따서 부치는 마음과 이웃과 나누는 넉넉한 마음, 그 마음을 감사하는 나의 마음, 모든 마음이 더해져 고마움이 피어올랐다. 날짜를 적으며 25년도에 감사함으로 더 진하고 맛난 매실청이 담가질 것 같다. 고맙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